경치가 좋은데 여기에다가 벽화, 야, 벽화 봐, 벽화. 옥광교회. Hi, I'm 영월. 이 강아지가 영월인 것 같은데, 영월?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서
뭐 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더래요, 어서 오더래요.
뭐 하시는 거예요?
이
깜짝이야, 깜짝이야, 야.
이
깜짝이야, 깜짝이야, 야, 야, 야.
영월아.
아, 깜짝이야. 아무튼 저 벽화에 있던 영월이 아니에요.
예. 영월이가 튀어나왔어.
야, 영월아 얘기하고 깜빡이
벽화에서 튀어나오네. 벽화에서 튀어나왔어.
키고 들어야지. 진짜 깜짝 놀랐네.
벽화에서 튀어나왔나 봐. 아이고 귀여워.
와.
여기 스타들이 왔다 그래가지고 기념으로 만들라고 요렇게 해놨는데 좀
아니, 그러면 여기서 이게 4명인데 이분은 누구예요, 이분?
아, 이거 저희 얼굴인데? 어머머.
이분이 뭐 임채무라 그러던가?
아이, 아니에요. 이렇게 젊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여기 주름살 만들면 되잖아요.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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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여기 얘는 누구예요, 얘는 얘.
어?
딱 봐도 선배님인데 뭐.
얘는 누구예요?
딱 봐도 사무장님이신데?
비슷하구만.
저요?
반달 눈썹으로.
저요?
우리 이문식 사무장님.
저요? 저요? <laughs> 저요?
뭐 단발머리 있는 분이 이분밖에
전해요, 전. 전해요.
앉아봐요.
없구만.
랄라라라라라라. <laughs>
아, 그러면 이제 4명을 그래서 벽화로 그리는 걸로. 근데 저희는 왜 부른 거예요?
도와달라고.
아.
이거 단시간에 못 끝내니까.
이 고양이도 그거 부른 거예요, 지금요?
뭐?
야는 여 모운동에 구름이 보인다 그래서 야가 이름이 구름이래요.
들어왔어.
구름이래요?
구름아.
구름아,
구름아, 안녕.
여기 이것도 준비해 놨어요.
일을 시키시려고 준비를 하셨구만.
아, 작정을 하시고.
<laughs> 또, 근데 이분은 누구세요?
옥광교회 목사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이장님 저기 남편분이시잖아요.
그래서 오늘 또 뭐 낭만닥터 오신다 그러길래 좀 밑그림만 좀 그려놔 봤어요.
여러모로 어떤 친근감이 생겨요. 그래서 키도 비슷하시고 외모도 비슷하시고 우리가 <laughs> 예, 예.
사진 하나 찍어드려야 되겠는데?
<laughs> 그러면 형님이 저하고 닭소리 내기, 닭소리.
닭은
그건 병들은 닭이잖아요, 지금.
나이가 있잖아, 나이가.
우리 이태훈 원장님이 그 고인돌 가죽 있어요. 프린스턴이라고.
예.
보면 여기만 이렇게 파랗게 되신단 말이에요.
아침에는 면도를 해가지고 깨끗했다가 시간이 지나면 펄해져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예, 퍼런색을 좀 표현해 주세요. 퍼런색. 진화가 안 돼가지고 그런 거.
네, 그런 식으로.
이렇게?
<laughs> 이거를 세게 찍으면 이렇게 되고, 여기서 이렇게 살짝 살짝 찍으면,
진화가 안 된 것 같아요. 앵두처럼 됐어요. 앵두.
아, 역시 기술이 이게 필요하구나.
앵두 알죠? 앵두. 그런 앵두 말고요.
아, <laughs> 똑같아, 똑같아. 진짜 특징이 살았어. 진짜 같아.
멀리도.